할렐루야. 성도님들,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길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92편입니다. 92편 전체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92편. 지존자여 십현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풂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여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1절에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이 말을 쉽게 풀이하면 아침에는 여호와 하나님의 흔들리지 않는 사랑을 선포하는 게 좋사오며 밤에는 당신의 신실하심을 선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말입니다. 아침은 하루 일과의 시작이며 밤은 마무리이죠. 우리의 시작과 끝의 관심과 초점이 하나님에 대한 성실하심이고 그것에 대한 내 입술의 선포라면 그것이 좋다 이 말입니다. 오늘 이 한 절만 가지고 한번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은 하루의 시작을 어떻게 시작하십니까? 끝은 어떻게 마무리하십니까? 그리고 그날 하루가 좋았다는 것을 여러분은 어떻게 정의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루하루마다 좋다라는 고백을 선포하신 것 기억하십니까? 빛을 만드시고 좋았다. 궁창을 만드시고 좋았다. 땅의 식물을 만드시고 바다의 물고기를, 하늘의 새를, 육지의 각종 기는 것을 만드시고 좋았다 하셨습니다. 하루하루가 하나님에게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만드신 창조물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고 좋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창조물은 아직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같이 좋았다라고 세상을 볼 수 있는 창조물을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지으셨죠. 바로 우리 인간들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평가를 할 수 있게 만들어진 특이한 창조물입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나머지 창조물들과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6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시편의 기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어리석다면, 무지하다면 무엇을 깨닫지 못한다는 말입니까? 바로 앞절 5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나이다. 주께서 행하신 일을 보고 깨닫는 것이 사람이 사람인 이유입니다. 사람은 대단하게 창조되었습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을 탐구하고 알아낼 수 있을 뿐 아니라 그로 인해 5절에 이야기하듯 하나님의 생각의 깊이까지도 도달하고 어느 정도 깨달을 수 있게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행사를 보고 하나님의 숨겨진 생각을 어느 정도 깨달을 수 있도록 인간이 창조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마음이 열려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마치 광산의 광부가 금을 캐기 위해 더 깊이 파내려가는 것처럼 팔수록 더 깊은 곳에 있는 보물을 캐고 자기의 소유를 삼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내는 것이 바로 그런 작업이 아니겠습니까? 더 깊이 파내려가는 자에게 더 많은 하나님의 생각이 보물처럼 우리에게 발견되어지고 우리의 소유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 모두에게 주어지는 그 구원이라는 선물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건강의 축복, 자식의 축복, 재물의 축복 등 축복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을 읽다 보면 이런 모든 축복을 간구하고 또 감사하는 가운데 더 놀라운 축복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로 오늘 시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깊은 생각을 파헤쳐 깨닫는 축복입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는 아침에 주의 흔들리지 않는 사랑을 선포하리라 했습니다. 밤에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노래하리라 했습니다. 그것이 좋은 것이라 했습니다. 저는 이 시편의 저자가 하나님을 캐어내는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채굴하여 내 것으로 삼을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의 중심에 기초가 되는 것을 우리에게 먼저 공개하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사랑, 변하지 않는 성실하심. 이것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깊으신 생각의 중심이고 코어이고 지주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에서부터 우리는 캐어나가는 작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곳이 바로 시작점이죠. 매일 아침과 매일 밤에 시작과 끝을 하나님의 생각의 중심선에서 시작한다는 것. 그날 하루 전부를 하나님을 더 세밀하게 알아가는 데 사용하는 지혜로운 삶을 구성해 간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가 가장 첫 번째 하는 일이 그날 하루를 결정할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밤에 자기 전에 하는 마지막 생각이 다음 날에 매우 큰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하루의 시작과 하루의 끝을 하나님의 생각의 중심으로 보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초점 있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격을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0점 사격이라는 것을 하여 조준점을 보정하는 작업을 합니다. 나의 초점이 맞도록 보정 작업을 반드시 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다 보면 우리의 삶의 초점이 조금씩 조금씩 비켜나갑니다. 보정하지 않고 오랫동안 방치하면 완전히 나중에는 재구시를 못하는 총이 되어버립니다. 훌륭한 사격수는 과녁을 맞추기 위해 매일매일 보정 작업을 합니다. 어떤 생각과 어떤 행위로 우리 신앙인들이 삶을 보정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들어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생각으로 허튼 데서 땅을 파는 것이 아니라 금광이 있는 곳, 보물이 숨겨진 바로 그곳에서 계속 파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먼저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포에서부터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루가 아무리 어렵고 지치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내일 삶도 지치고 힘들고 기대할 것 없는 절망스러운 하루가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는 어떠한 하루도 좋았다라고 정복할 수 있는 권위와 임무를 부여받은 마지막 날 창조된 으뜸된 인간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에 대한 진리의 선포에서부터 우리의 삶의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하루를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사람 생각도 아니고 돈 생각도 아니고 핸드폰 볼 생각도 아니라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을 선포하시길 축원합니다. 잠자리에 드실 때 해야 될 일도 마찬가지 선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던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선포하고 그것들을 내가 셈할 수 있다면 우리는 금광을 캐낸 것일 겁니다. 세상에 많은 축복이 있지만 나의 하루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그의 역사하심을 매일 캐어내시는 축복을 누리는 놀라운 삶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나를 향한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과 성실하심을 캐어내게 기도합시다. 우리 또 하루 이 하루도 정복해 나가기를 같이 기도합니다. 이 시간 같이 그것을 마음의 염두에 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 품에 품으시옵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는 잠잠히 나 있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폭풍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주는 나의 소망, 주는 나의 능력, 주는 나의 모든 것. 내 주님, 내 주님, 믿음의 눈을 들어 주를 보게 하시옵소서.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신 주를 보게 하시옵소서. 온 땅을 통치하신 주를 보게 하시옵소서. 주의 그 성실하심을, 주의 그 선하심을 신뢰하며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주의 그 선하심을 드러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예, 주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이제 일하시옵소서. 주님, 이 능력의 손으로 우리의 삶을 붙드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예, 주님.